아이고, 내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하긴 우리 정숙 할매가 맞아요. 올해 나이 딱 67, 며느리랑 딸이 이제 쉬엄쉬엄 하라고 하는데 몸이 근질근질해서 도저히 못 쉬겠는 거 있죠. 원래 저는 그냥 평범한 동네 할머니였어요. 식당을 한 것도 아니고 그저 남편이랑 자식들, 그리고 예쁜 손주들 먹인다고 부엌에서 꼼지락거린 게 전부예요. 누가 저한테 요리 잘한다 그러면 그냥 에이 뭐려 하고 손사래 치는 그런 아주머니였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참 웃겨요. 추석 때였나? 손주 지우가 미국에서 잠깐 들어왔는데 얘가 한국 음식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특히 제가 해주는 장터 국밥이랑 꼬막 비빔밥을 미친 듯이 먹는 거예요. 하도 맛있게 먹으니까 제가 흐뭇해서 그냥 휴대폰으로 지우 먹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놨거든요. 나중에 지우가 미국 돌아가서 할머니, 그때 국밥 먹는 영상 다시 보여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침을 꼴깍 삼킨대나. 그때부터였어요. 손주들이 올 때마다 제가 요리하는 과정을 찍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냥 대충 찍었어요. 휴대폰 세워놓고 제가 끓이는 된장찌개 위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만 찍고요. 근데 우리 막내 손녀 서윤이가 얘가 보더니
할머니, 그렇게 찍으면 누가 봐? 요즘은 스토리텔링이라는 걸 해야 돼.
서윤이가 그러더라고요. 이걸 영상으로 보여줘야지.
그리고 솔직히 할머니 목소리랑 구수한 사투리가 제일 매력적이야. 부끄러워하지 말고 요리하면서 시청자들한테 말을 걸어봐.
세상에 부끄러워서 말이 나오겠어요? 이걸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지 싶었죠. 그래서 처음 영상은 진짜 NG의 연속이었어요. 제가 요리하면서 아이고 혼잣말한 게 그대로 녹화된 거예요. 서윤이가 그걸 보더니 할머니 완전 자연스러워서 대박 하면서 웃더라고요. 결국 서윤이가 제 PD가 됐어요. 서윤이가 이 부엌의 조명도 바꿔주고 제가 쓰는 도구들도 카메라 잘 받는 걸로 새로 사줬죠. 우리 부엌이 원래 좀 어두컴컴한 옛날 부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스튜디오처럼 변했어요. 이 주황색 앞치마도 서윤이가 할머니 피부톤에 제일 잘 어울린다면서 골라준 거예요. 젊은 애들은 이런 걸 또 잘 알잖아요.
근데 제일 어려운 건 말이었어요. 요리할 때는 말없이 후다닥 해치우는 게 습관인데 카메라를 켜놓고 하려니 자꾸 말이 꼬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김치를 담가 볼게요. 아, 맞다. 자, 이제 양념. 아이고, 마늘을 빼먹었네. 이러면서 허둥지둥하는 모습이 그대로 다 찍혔어. 서윤이가 그러더군요.
할머니 괜찮아. 그게 할머니의 진정한 모습이야. 실수하는 것도 재미고 허둥대는 것도 재미야. 사람들은 완벽한 셰프를 보려는 게 아니라 손주들 밥상 차려주는 푸근한 할머니를 보려는 거야.
그래, 내가 무슨 TV 스타도 아닌데 편하게 하자. 그때부터 마음을 내려놨어요. 아이고, 정숙아, 너 또 실수했지. 하면서 제 이름을 부르면서 혼잣말도 하고요. 멸치 육수 끓일 때 코를 박고 냄새 맡으면서 냄새 좋다. 우리 남편 오면 또 홀랑 반하겠네. 같은 평소 하던 말들을 그대로 했고 첫 영상이 올라가고 주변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동네 친구들은 야, 정숙아, 내가 연예인 다 됐다. 이 부엌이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예전에는 밥하는 게 일이었는데 이제는 놀이가 됐어요. 새로운 레시피를 연구하고 손주들이랑 아이디어 회의하는 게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이게 다 이 카메라 덕분이고 제 어설픈 요리 과정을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덕분이죠. 이 부엌에서 피어나는 따뜻한 손맛과 소소한 일상, 앞으로도 꾸밈없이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맛있는 할매 정숙이의 요리 이야기 기대해주세요. 아이고, 이제 드디어 우리 손주들 이야기를 할 차례네. 제가 유튜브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뭐냐면, 할머니, 대체 그 레시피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하는 질문이에요. 솔직히 저 어디서 배운 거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애들, 그리고 손주들 입맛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저절로 생긴 거죠. 우리 손주들이 딱 3명인데 입맛이 다 달라요. 큰 손주 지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미국에 사니까 한국의 토속적인 맛에 환장해요. 장터 국밥, 삭힌 홍어 무침, 그리고 깍두기처럼 제대로 익은 김치 없으면 밥을 안 먹어요. 반면에 둘째 손녀 서연이는 조금 까다로워요. 얘는 퓨전 음식이나 간단한 브런치 같은 걸 좋아하죠.
할머니표 샌드위치나 샐러드, 파스타 같은 거요. 그리고 막내 서윤이는 제일 쉽죠. 무조건 맵고 짜고 자극적인 맛. 떡볶이, 라면, 치킨 같은 거. 처음에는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요리해서 했는데 시골 할머니 하면 김치잖아요. 그래서 막 김장하는 영상 같은 걸 올렸더니 댓글이 와, 정성 대단하세요 하면서도 조회수가 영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서윤이가 그러더군요. 그 말 듣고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그래서 그날 바로 서윤이한테 물어봤어요. 서윤아, 할머니가 해준 음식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그랬더니 얘가 눈을 반짝이면서 당연히 할머니표 불고기 전골이죠. 근데 이 불고기 전골이 좀 특별해요. 당면도 듬뿍 넣고요. 아이들은 달콤한 불고기를 건져 먹고 저는 그 국물에 밥을 슥슥 비벼 먹으라고 해주는 거죠. 이 불고기 전골 영상을 처음 올렸을 때 반응이 폭발적이었고 제목도 서윤이가 센스 있게 할머니의 비밀 레시피, 채소 안 먹는 손주도 두 그릇 비우는 마법의 불고기 전골이라고 지어줬죠. 영상에서 우리 세 손주가 젓가락으로 불고기를 쟁탈전 벌이듯 먹는 모습을 보면서 구독자들이 진짜 가족의 사랑이 담긴 밥상 같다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때 깨달았죠. 내 요리 실력보다 요리 속에 담긴 가족 사랑이 핵심이구나. 그 다음부터는 손주 맞춤형 메뉴 개발에 들어갔어요. 우리 큰 손주 지우가 한국에 왔을 때 제가 매생이 굴국을 해줬거든요. 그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뜨거운 국물을 후 불면서 먹더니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Oh my God, 할머니" 하면서 영혼을 잃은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 리액션 클립만 따로 짧게 올렸더니 조회수가 뻥 터졌어요. 외국에서 온 손주가 한국의 집밥을 먹고 감동하는 모습이 그렇게 재미있고 뭉클했대요. 서연이 레시피도 히트였죠. 서연이가 어느 날 할머니, 저는 밥보다 빵이 좋아요 하길래 제가 섭섭해서 할머니가 빵을 어떻게 만드니 했더니 서연이가 아니요, 할머니. 할머니가 전에 해준 매콤한 닭볶음탕 소스 있잖아요. 그걸 바게트 빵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곧바로 닭볶음탕 소스 활용법 영상을 만들었어요. 닭볶음탕을 만들어서 밥이랑 먹고 남은 소스에 치즈를 듬뿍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빵이랑 같이 냈죠. 이름하여 할머니표 퓨전 매콤 퐁듀.
이게 또 젊은 구독자들 사이에서 대박이 난 거예요. 할머니, 저도 남은 닭볶음탕 소스로 바로 해먹었어요. 하는 댓글이 수백 개 달렸죠. 이제는 제가 요리를 하다가도 우리 손주들이 카메라 뒤에서 코치를 해요. 할머니, 지금 국물 맛보는 표정 좀 더 리얼하게 해주세요. 제가 만든 요리가 단순한 레시피가 아니라 구독자들에게는 따뜻한 추억과 위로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도 부엌에 들어서기 전에 우리 손주들한테 물어봐요. 아이고, 이야기하다 보니 또 배가 고파지네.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뀌었는지 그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기대해주세요. 이야, 이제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네요. 제가 이 나이에 인생 역전이라는 말을 입에 올릴 줄 누가 알았겠어요? 다들 은퇴하면 등산 가거나 경로당에서 화투 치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그랬어요. 40년 동안 자식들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정신없이 살았는데 갑자기 아침에 눈 뜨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남편은 친구들 만나서 매일 바쁘게 나가는데 저는 집에만 있으려니 우울증이 올 것 같았죠. 텔레비전을 하루 종일 봐도 재미가 없고 친구들 만나 수다 떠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때는 정말 내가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죠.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딱 6개월쯤 됐을 때 드디어 일이 터졌어요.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 알림이 미친 듯이 울리는 거예요. 띠링, 띠링, 띠링. 쉴 새 없이 울리니까 남편이 여보, 무슨 전쟁 났어? 전화기 좀 꺼봐. 하고 짜증을 내더라고. 제가 무심코 휴대폰을 봤는데 세상에, 구독자 수가 평소에는 하루에 몇십 명씩 늘던 게 그날은 1,000명이 넘어가 있는 거예요. 제가 눈을 비비고 다시 봤어요. 잘못 봤나 싶어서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싶었죠. 다음 날 아침에 눈을 뜨니 휴대폰 배터리가 방전돼 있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남편을 깨웠죠. 남편이 잠이 덜 깬 눈으로 보더니 갑자기 안경을 쓰고 다시 보더라고요. 어? 정숙아, 이거 진짜 5만 명인데?
남편도 믿기지 않는 눈치였죠. 영상이 유튜브의 메인 페이지에 딱 걸린 거예요. 누군가 제 영상 이거 진짜 옛날 할머니가 해주는 맛이다 커뮤니티에 올렸고 그게 입소문을 탄 거죠. 댓글은 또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몰라요. 할머니 국밥 먹고 눈물 흘렸어요. 어릴 적 우리 할머니 부엌 냄새가 나요. 그때부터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맛있는 할매 채널의 정숙 할머니가 된 거죠. 아침에 눈을 뜨면 우울함 대신 설렘이 찾아왔어요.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해서 구독자들을 즐겁게 해줄까 하는 생각이에요. 가장 크게 변한 건 저 자신이었어요. 나이가 들면 자신감도 사라지고 세상과 멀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저는 다시 세상의 중심에 선 기분이었죠. 저를 응원하는 댓글을 볼 때마다 아, 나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내 손맛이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는구나 하는 벅찬 감동이 밀려왔어요. 신기하게도 돈도 따라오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수익이라는 걸 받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몇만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 돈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나중에는 우리 남편 연금보다 더 많이 벌게 됐죠. 남편이 제 통장을 보더니 와, 정숙아, 내가 우리 집의 가장이 됐네 하면서 농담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는 할매 유튜버라는 제2의 직업과 제2의 전성기가 찾아왔죠. 시장에 가서 콩나물을 고르고 있는데 젊은 아가씨가 슬쩍 와서 혹시 맛있는 할매님이세요? 하고 묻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라서 어머, 나를 어떻게 알았어? 했더니 그분이 할머니표 꼬막 비빔밥 영상 너무 좋아해요 하면서 사인 요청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사인이라니. 그때의 얼떨떨함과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죠. 저는 매일 수만 명의 시청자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식탁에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예요. 이 나이에 새로운 꿈이 생겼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이 모든 게 제 평범한 부엌에서 시작됐다는 게 정말 기적 같죠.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제가 겪었던 실수담과 저 같은 시니어들에게 전하고 싶은 용기의 메시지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야, 성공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죠.
이 정숙 할매도 얼마나 고군분투를 했는지 몰라요. 지금 생각하면 웃음만 나는데 그때는 정말 밤잠도 설치면서 고생했어요. 일단 제일 처음 부딪힌 장벽은 카메라 공포증이었어요. 제가 평생 남 앞에서 노래 한 곡 제대로 불러본 적 없는 사람인데 카메라 앞에서 요리를 하려니 손이 덜덜 떨리는 거예요. 원래 제가 요리할 때 냄비도 막 쾅쾅 내려놓고 칼질도 탕탕탕 시원하게 하는데 카메라만 켜면 조심조심 꼭 남의 집 부엌에서 요리하는 사람처럼 행동했어요. 손녀 서윤이가 매번 할머니 제발 평소처럼 해 하고 소리를 질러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뭐냐면 카메라가 그냥 우리 손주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였어요. 지금 이 요리는 우리 서윤이 먹일 거다 하고 마음을 먹으니 조금씩 긴장이 풀리더라고요. 요리할 때 자, 우리 애기들 먹을 거니까 양념 넉넉히 넣어야지 하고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죠. 그게 또 구수한 할매 말투라고 시청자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두 번째 고비는 기술이었어요. 아휴, 편집이 뭔지, 썸네일이 뭔지, 알고리즘은 또 왜 그렇게 어려운지. 우리 서윤이가 저한테 일주일에 3번씩 유튜브 교실을 열어줬는데 들어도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서윤이는 할머니, 이 영상 구간은 지루하니까 컷하고 여기에 자막 넣고 배경음악은 좀 신나는 걸로 바꿔야 돼요 하는데 제 머릿속은 온통 하얘지는 거죠. 한 번은 제가 실수로 편집 프로그램을 건드려서 이미 다 만들어 놓은 영상이 싹 다 날아간 적도 있었어요. 그때는 정말 얼마나 서럽던지 부엌에 쪼그리고 앉아서 울었어요. 내가 이 나이에 이걸 한다고 설쳐가지고 하고 후회도 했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어떻게 그만둬요? 그래서 저는 선택과 집중을 했어요. 복잡한 편집은 그냥 서윤이한테 맡기고 저는 오직 요리와 이야기에만 집중하기로 했죠. 나는 최고의 편집자가 아니라 최고의 손맛을 가진 할머니다 하고 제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근데 제가 나름대로 깨달음을 얻었어요. 제가 정성껏 만든 요리가 올라오면 그걸 맛있게 봐주시는 수많은 내 편 구독자들이 있다는 걸 아니까요.
이게 바로 할매 멘탈이에요. 자, 그럼 이 정숙 할매가 생각하는 성공 비결이 뭐냐? 딱 두 가지예요. 첫째, 꾸준함과 약속. 제가 아무리 몸이 피곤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했어요. 매주 금요일 저녁에는 맛있는 할매 영상을 기다린다는 약속을 지키고 싶었죠. 사람들이 할머니는 참 부지런하다 고 칭찬해 주셨는데 사실 그게 제가 약속을 지키려는 마음의 표현이었어요. 둘째, 진심과 소통. 제가 만든 요리가 완벽할 수는 없어요. 양념을 덜 넣을 때도 있고 태울 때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런 실수까지 숨기지 않고 다 보여줘요. 아이고, 정숙아, 너 또 간을 잘못 봤지 하면서 솔직하게 인정하죠. 그리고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요. 요리법을 물어보시면 진심을 담아 답해드리고 건강 걱정해 주시면 네, 우리 이웃님들 덕분에 제가 더 건강해졌어요 하고 감사 인사도 드리죠. 결국 사람들은 진짜를 원했던 거예요. 저는 이 유튜브 덕분에 나이 듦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처럼 평범한 시니어들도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 시니어들 파이팅! 저의 이 어설픈 부엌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요, 꿈이랄 게 없었어요. 그냥 우리 애들 잘 살고 손주들 건강하게 자라는 거, 그게 다였죠. 근데 이제는 저에게도 아주 거창한 새로운 꿈이 생겼지요. 불고기 전골, 꼬막 비빔밥, 그리고 겨울에 꼭 해먹는 우리 집만의 특별한 시래기국까지요. 또 하나의 꿈은요, 우리 이웃님들 직접 만나 뵙고 싶어요. 제가 만든 이 단순한 집밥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된다는 게 정말 기적 같아요. 그래서 꼭 작은 밥상 나눔 팬 미팅 같은 걸 해보고 싶어요. 제가 직접 만든 음식들을 따뜻하게 대접해드리고 싶고 상상만 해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이 나이에 뭘 하겠다고 설쳤을 때 주위에서 걱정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할머니가 이상한 짓 한다. 괜히 돈 낭비한다고.
근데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바로 우리 손주들과 구독자 이웃님들의 응원 덕분이에요. 제가 힘들 때마다 할머니, 할머니 음식은 세계 최고예요. 자신감을 가져요. 하고 외쳐줬고요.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할머니 덕분에 오늘 저녁 메뉴 정했어요. 같은 따뜻한 말들이 저를 매일 부엌으로 이끌었죠. 저는 이 모든 성공이 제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저 제가 평생 가족에게 베풀었던 사랑을 이웃님들이 알아봐 주시고 나눠주신 거라고 믿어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 얻은 가장 큰 보물은 바로 이 따뜻한 마음의 연결이에요. 우리 시니어 이웃님들께도 꼭 이 말을 전하고 싶어요. 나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새로운 걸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어요. 제 나이 67에 이렇게 새로운 세상을 만난 것처럼 여러분도 마음속에 숨겨둔 꿈이나 취미가 있다면 지금 당장 휴대폰을 들고 시작해보세요. 어설퍼도 괜찮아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움직이는 용기예요. 제 영상이 외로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밥상이 되고 힘든 누군가에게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정자나무 그늘이 되길 바라면서요. 저의 인생 역전 스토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이웃님들 모두 오늘 하루도 맛있는 밥 든든하게 드시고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